에서 곧 에돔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에서가 가나안 여인 중 헷 족속 엘론의 딸 아다와 히위 족속 시브온의 딸인 아나의 딸 오홀리바마를 자기 아내로 맞이하고 또 이스마엘의 딸 느바욧의 누이 바스맛을 맞이하였더니 아다는 엘리바스를 에서에게 낳았고 바스맛은 르우엘을 낳았고 오홀리바마는 여우스와 얄람과 고라를 낳았으니 이들은 에서의 아들들이요 가나안 땅에서 그에게 태어난 자들이더라. 에서가 자기 아내들과 자기 자녀들과 자기 집의 모든 사람과 자기의 가축과 자기의 모든 짐승과 자기가 가나안 땅에서 모은 모든 재물을 이끌고 그의 동생 야곱을 떠나 다른 곳으로 갔으니 두 사람의 소유가 풍부하여 함께 거주할 수 없음이로라. 그들이 거주하는 땅이 그들의 가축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용납할 수 없었더라. 이에 에서 곧 에돔이 세일산에 거주하니라. 세일산에 있는 에돔 족속의 조상 에서의 족보는 이러하고 그 자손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에서의 아내 아다의 아들은 엘리바스요 에서의 아내 바스맛의 아들은 르우엘이며 엘리바스의 아들들은 데만과 오말과 스보와 가담과 그나스요. 에서의 아들 엘리바스의 첩 딤나는 아말렉을 엘리바스에게 낳았으니 이들은 에서의 아내 아다의 자손이며 르우엘의 아들들은 나핫과 세라와 삼마와 미사니 이들은 에서의 아내 바스맛의 자손이며 시브온의 손녀 아나의 딸 에서의 아내 오홀리바마의 아들들은 이러하니 그가 여우스와 얄람과 고라를 에서에게 낳았더라. 에서 자손 중 족장은 이러하니라. 에서의 장자 엘리바스의 자손으로는 데만 족장, 오말 족장, 스보 족장, 그나스 족장과 고라 족장, 가담 족장, 아말렉 족장이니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엘리바스의 족장들이요 이들은 아다의 자손이며 에서의 아들 르우엘의 자손으로는 나핫 족장, 세라 족장, 삼마 족장, 미사 족장이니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르우엘의 족장들이요 이들은 에서의 아내 바스맛의 자손이며 에서의 아내인 오홀리바마의 아들들은 여우스 족장, 얄람 족장, 고라 족장이니 이들은 아나의 딸이요 에서의 아내인 오홀리바마로 말미암아 나온 족장들이라. 에서 곧 에돔의 자손으로서 족장된 자들이 이러하였더라. 그 땅의 주민 호리 족속 세일의 자손은 로단과 소발과 시브온과 아나와 디손과 에셀과 디산이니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세일의 자손 중 호리 족속의 족장들이요 로단의 자녀는 호리와 헤맘과 로단의 누이 딤나요. 소발의 자녀는 알완과 마나핫과 에발과 스보와 오남이요. 시브온의 자녀는 아야와 아나며 이 아나는 그 아버지 시브온의 나귀를 칠 때 광야에서 온천을 발견하였고 아나의 자녀는 디손과 오홀리바마니 오홀리바마는 아나의 딸이며 디손의 자녀는 헴단과 에스반과 이드란과 그란이요. 에셀의 자녀는 빌한과 사완과 아간이요. 디산의 자녀는 우스와 아란이니 호리 족속의 족장들은 곧 로단 족장, 소발 족장, 시브온 족장, 아나 족장, 디손 족장, 에셀 족장, 디산 족장이라. 이들은 그들의 족속들에 따라 세일 땅에 있는 호리 족속의 족장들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는 왕이 있기 전에 에돔 땅을 다스리던 왕들은 이러하니라. 브올의 아들 벨라가 에돔의 왕이 되었으니 그 도성의 이름은 딘하바며 벨라가 죽고 보스라 사람 세라의 아들 요밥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요밥이 죽고 데만 족속의 땅의 후삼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후삼이 죽고 브닷의 아들 곧 모압 들에서 미디안 족속을 친 하닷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그 도성 이름은 아윗이며 하닷이 죽고 마스레가의 삼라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삼라가 죽고 유브라데 강변 르호봇의 사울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사울이 죽고 악볼의 아들 바알 하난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악볼의 아들 바알 하난이 죽고 하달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그 도성 이름은 바우며 그의 아내의 이름은 므헤다벨이니 마드렛의 딸이요 메사합의 손녀더라. 에서에게서 나온 족장들의 이름은 그 종족과 거처와 이름을 따라 나누면 이러하니 딤나 족장, 알와 족장, 여뎃 족장, 오홀리바마 족장, 엘라 족장, 비논 족장, 그나스 족장, 데만 족장, 밉살 족장, 막디엘 족장, 이람 족장이라. 이들은 그 구역과 거처를 따른 에돔 족장들이며 에돔 족속의 조상은 에서더라.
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 보내셨습니까? 오늘도 감사로 동행하는 감동 기도회에 함께해 주신 우리 성도님들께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창세기 삼십육 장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은 야곱의 쌍둥이 형이었지만 야곱과는 전혀 다른 인생을 살았던 에서에 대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에서는 사실 아버지 이삭으로부터 모든 영적인 유산을 이어받을 준비가 돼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어리석은 선택을 하였고 그로 인해 모든 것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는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 이 땅에서 자신의 나라를 세워가게 됩니다. 반면 야곱은 자신의 꾀와 속임수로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으려고 했습니다. 그로 인해 그는 집에서 쫓겨나게 되었고 삼촌 라반에게 도망가게 됩니다. 그러나 그는 그곳에서 자신이 했던 그대로 삼촌 라반에게 속아 수년을 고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겨우 가정을 이뤄서 자신의 아내와 자식들과 함께 고향 땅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에서가 야곱보다 성공한 인생을 살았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에서는 이 땅에서 자신의 나라를 세우는 사람이 되었지만 야곱은 하나님께 인도를 받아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자가 되었습니다. 지금까지를 보면 에서의 나라가 더 커 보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세울 것을 약속하셨고 하나님의 나라는 에서와 야곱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크고 영광된 나라였습니다. 사실 하나님께서는 에서와 야곱 둘 다를 동일하게 사랑하셨습니다. 그러나 에서는 하나님이 아니라 자신의 능력과 힘을 믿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에서는 하나님의 은혜를 하찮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동생 야곱이 자신을 속여 장자권을 뺐을 때도 또 이삭의 축복을 이삭을 속여 받을 때도 처음에는 화를 냈지만 이후 자신이 잘된 이후에는 야곱이 찾아왔을 때 쉽게 용서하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에서가 야곱보다 더 멋있어 보이기까지 합니다. 에서는 그러나 결국 세, 세상의 것을 쫓는 육적인 사람을 대표하는 사람이 되었고 야곱은 영원한 영적인 것을 추구하는 영적인 사람을 대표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우리 삶 가운데 어떠한 문제도 없어지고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것을 우리는 소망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때로는 우리 삶 가운데 문제와 어려움이 찾아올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세상에 믿지 않는 자들을 보며 우리보다 더 잘 되는 것 같고 더 형통하게 살아가는 것 같아 우리는 낭망하게 됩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세상을 보고 그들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잠언서 이십사 장 십구 절에 너는 행악자들로 말미암아 분을 품지 말며 악인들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세상 사람들의 형통함의 끝은 사망이지만 우리 믿는 자들의 형통함은 영원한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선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셔서 반드시 승리하시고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을 부러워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복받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건강과 부요함, 높은 자리에 앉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러나 더 큰 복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을 누리는 것이 참 복된 삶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세상의 형통함을 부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됨을 기뻐하며 그것으로 인하여 감사하며 살아가는 주님의 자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감사로 동행하는 감동 기도회를 통해 주님께 감사로 영광 돌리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에서와 야곱의 삶을 통해 나의 삶을 볼 수 있게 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세상의 육적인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적인 것, 하나님의 것을 구하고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주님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형통함의 끝은 영원한 멸망이고 믿는 우리의 형통함은 영원한 생명임을 믿고 주님 바라볼 수 있는 주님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많은 어려움과 불안 가운데 있습니다. 조속히 코로나십구가 해결되게 하여 주시고 치료제가 개발되어 그 가운데 고통당하는 자들이 자유함을 얻고 기쁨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보혜사 성령님 역사하셔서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말씀의 순종함을 통하여 주님께서 예비하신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제나 오늘이나 변함없이 주님께서 이 시간에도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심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의지했던 모든 것 변해가고 억울한 마음은 꺼져가네. 부끄러움 없이 살고 싶은 마음 주님 아시네. 모든 일을 선으로 이겨내고 죄의 유혹을 따르지 않네. 나를 구원하신 영원한 그 사랑, 크신 그 은혜 날 붙드시네. 주어진 내 삶이 작게만 보여도 선하신 주 나를 이끄심 보내 중심을 보시는 주님만 따르네. 날 택하신 주만 의지해. 보이는 상황에 무너질지라도 예수 능력이 나를 붙드네. 보이지 않아도 주님만 따르네. 내 평생 주님을 노래하리라.
온 땅에 주인 되신 주님이 내 이름 아시며 상한 맘 돌보네. 어둠을 밝히시는 새벽별, 방황하는 내 맘 주의 길 비추시네. 나로 인함이 아닌 주가 행하신 일로 나의 행함이 아닌 오직 주로 인하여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주님은
주님은 나의 죄를 보시고 사랑의 눈으로 날 일으키시네. 바다를 잠잠하게 하시듯 내 영혼의 폭풍 고요케 하시네.
나로 인함이 아닌
나로 인함이 아닌 주가 행하신 일로 나의 행함이 아닌 오직 주로
인하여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은혜 많이 받으셨죠? 우리의 스트레칭을 도와줄 우리는 오교구 육지역입니다. 그동안 코로나십구 때문에 얼마나 힘드셨어요. 마스크 쓰고 다니시느라고 답답하시고 맘대로 웃지도 못하셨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먼저 웃고 스트레칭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손뼉 열 번을 치고 제가 시작하면 마음껏 웃으세요. 그리고 그만하면 그만하시겠습니다. 자, 손뼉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laughs> 그만. 이렇게 웃으시니까 근육이 이완되고 뇌가 정말 웃는 줄 알고 저희가 스트레칭 하는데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이제 스트레칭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스트레칭은 세, 세 가지를 하는데 첫 번째는 팔 운동을 하는 거고요. 이 팔 운동은 겨드랑이에 있는 노폐물과 손목의 힘을 강화시켜주는 운동 되시겠고요. 또 두 번째 운동은 팔과 다리를 함께하는 운동이면서 옆구리 살을 제거해주는, 하다 보면 없어지는 그런 운동 되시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우리가 나이 들면 중심이 잘 안 잡혀요. 그래서 중심 잡는 운동을 할 거예요. 이 세 가지를 세 세트씩 한 세트에 열다섯 번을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운동 시작하기 전에 모든 운동은 호흡이 제일 중요합니다. 인생 사는데 호흡이 인생의 반이라고 그래요. 호흡을 제대로 해야 우리가 건강하게 살 수 있습니다. 호흡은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후 뱉는 호흡을 하겠습니다. 호흡을 뱉을 때는 배꼽이 등에 닿는 느낌으로 호흡을 뱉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코로 호흡을 들이마실 때는 배가 나오고 들이 뱉을 때는 배꼽이 등에 붙는 그런 느낌을 가지고 운동을 하시면 모든 운동에 같이 할 수 있는 겁니다. 일단 먼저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발은 어깨 넓이로 벌리시고 팔은 들어주세요. 그리고 손은 위로 향하게 이렇게 꺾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거 이렇게 흔들어 주시는 거예요. 흔드는데 이 동작에 의해서 여기 파, 살의 근육이 강화되고 노폐물이 없어지겠습니다. 자, 손을 드시고 자, 팔을 시작 흔들어 주시고 구령을 붙여주세요. 자, 흔들고, 네, 네, 네. 호흡을 멈추시면 안 됩니다. 배에다 힘을 주셔야 되고요. 네, 손을 더 열심히, 네, 밑에 옆에 팔이 놀랄 정도로, 어, 갑자기 무슨 일이지? 이렇게 놀랄 정도로 흔들어 주시겠습니다. 자, 호흡을 정리하시고, 후. 자, 다시 한번 팔을 올리고 시작. 네, 더 열심히 흔들어 주세요. 허리가 이렇게 구부러지시면 안 됩니다. 피시고 또 팔을 위로 더 꺾어 주셔야 돼요. 이렇게. 네, 그렇죠. 네, 좋습니다. 네, 좋아요. 이렇게 열다섯. 그리고 호흡 정리하시고 다시 시작. 둘, 손가락을 쫙 펴주면 좋겠어요. 네, 그렇게. 여섯, 일곱, 네.
여덟, 아홉, 열,
자, 좀 더 열심히, 열심히 힘을 내서. 네, 수고하셨습니다. 호흡 정리해 주세요. 들이마시고 뱉고. 자, 두 번째 스트레칭은 저희가 팔과 다리를 함께 하면서 옆구리의 살을 어, 적게 해주는 운동이에요. 이렇게 하다가 보면 언제 옆구리가 없어졌습니다. 날씬하게, 예, 그렇게 운동이 되겠습니다. 하는 방법은 손을 들고 이렇게, 이 허리가 이렇게 되시면 안 돼요. 이렇게 바, 다리가 올라가야 됩니다. 손은 쭉 펴지고 다리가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옆구리가 언제 없어졌어요. 그리고 너무 힘드시면 다 안 하셔도 괜찮아요. 어, 적당히 올라가셔도 괜찮습니다. 하시다 보면 올라가요. 자, 준비하시고 시작하시겠습니다. 오른쪽 올라갑니다. 둘, 셋. 어깨를 힘을 주지 마세요. 어깨에다 힘을 주면 어깨가 뭉쳐요. 그리고 꼬부라, 꼬부라지시면 안 됩니다. 네. 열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호흡 정리하시고, 네, 호흡을 중요하게 정리하시고, 다시 두 번째 세트 시작하겠습니다. 손을 올리고 오른쪽부터 둘, 팔이 하늘을 찔러야 돼요.
하나,
쭉, 쭉, 쭉.
일곱, 여덟, 아홉, 열,
허리 꼬부라지 말고 배에다 힘주면서,
열네, 열다섯.
네, 호흡하시고, 후, 이를 꼭 깨무시면 안 돼요. 호흡을 하셔야 돼요. 이를 깨문다는 거는 근육을 뭉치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호흡을 하셔야 됩니다. 다시 준비하시고 팔 올리고 오른쪽부터 하나, 둘, 네, 팔 위로 쭉쭉, 쭉쭉 배로 호흡하시면서 후, 후, 어깨 힘주지 마세요.
열다섯.
네, 손 내리고 호흡으로 정리를 하시겠습니다. 자, 이번 스트레칭은 저희가 몸의 균형을 잡는 스트레칭입니다. 왜냐하면 나이가 먹으면 저희가 자꾸 넘어져요. 이게 넘어지지 않고 또 다리에 힘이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균형을 잡는 스트레칭을 해야 됩니다. 다리를 어깨 넓이로 벌리고, 이거는 한쪽 다리를 드는 거기 때문에 발가락에 힘을 주셔야 돼요. 자, 오른쪽 들고 앞으로 나가게 합니다. 그리고 팔을 벌려주세요. 그리고 왼쪽 발가락에 힘을 칵 주셔야 안 넘어져요. 호흡은 계속 하셔야 돼요. 그래야 부드럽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시작.
하나,
다리를 앞으로 조금만 더 이렇게 주세요.
넷,
어깨에 힘을 빼셔야 돼요. 어깨에다 힘을 주면 이거 다 할 때까지 어깨가 뭉쳐요. 어깨가 툭 떨어졌다는 느낌, 그 느낌으로 하셔야 돼요. 자, 어깨 힘 빼주시고 호흡. 입 다물고 있으면 넘어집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다음 세트 준비하시겠습니다. 자, 시작.
하나,
네, 좋아요. 발을 앞으로 조금만 더 내고 발가락에 힘을 주세요.
다섯,
등은 쭉 펴집니다.
일곱,
등 쭉, 배에다 힘 주세요.
아홉,
네, 좋아요. 네, 좋습니다. 손은 꺾이지가 않아요. 손은 쭉 펴야 돼요. 자, 이렇게 펴고. 네, 좋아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호흡 정리하시고 다시 한번 반대팔 시작. 네.
둘,
네, 좋습니다. 이제 아주 잘하시고 계시죠? 숙련되셨어요. 이제 선수 되신 것 같아요. 자, 팔 쭉 펴고 배에 힘 주시고 배도 날씬해질 것 같아요. 네, 아주 우리 성도님들이 정말 잘하시고 계시는 것 같아요. 이제 한 번 더 남았습니다. 자, 호흡 정리하시고 다시 발 올리고 시작. 네, 발가락에 힘을 주세요. 넘어지셔도 괜찮지만 발가락에 힘주고 호흡을 정리하면 절대 넘어지지 않아요. 예, 배에다 또 힘을 줘보세요. 배꼽이 뒤에 가 있다라고, 붙었다라고 생각하시면 어, 힘 주시기가 좋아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스트레칭이 생활에 많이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매일 하셔서 건강한 몸으로 저희 믿음 생활 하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자, 성도 여러분, 안녕히 주무세요. 편안한 밤 되세요.